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신 김홍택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이 두 야구 레전드분의 고민을 제가 한번 레슨을 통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박용택 선수님의 고민 혹시 뭐가 있으신가요?
네. 어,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줄 알지만 어, 홍택 프로님은 왠지 알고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.
네. 네네.
연습하지 않고 잘 치는 방법 하나 가르쳐 주세요.
아, 연습하지 않고 잘 치는 뭐 이거는 <laughs> 네.
<laughs> 야. 네. 어, 그러니까 뭐 잘 친다는 게 뭐, 뭐 멀리 치고 막 멋있게 치고 이런 거 말고 음.
네, 그냥 정말 잘 치는.
스코어가 잘 나올 수 있는, 연습하지 않고 음. 스코어가 잘 나올 수 있는.
이거는 솔직히 같은 운동선수로서 답을 알고 계시지 않나요?
네. 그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.
<laughs> 아, 말이 안 되죠.
말이 안 되지만 <laughs> 왠지 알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.
네. 진짜 이게 고민이 맞으세요?
사실 이제 그게 궁금했고요.
아, 네네.
네. 보통 이제 야구 선수들이 처음 치면 거의 대부분 그렇게 치긴 하는데, 제가 야구할 때도 항상 어떤 뭐 후배들이나 또 뭐 어떤 야구 레슨 같은 것들을 얘기할 때도 항상 이게 잘 떨어져야 된다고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를 하는데, 골프를 치는데 제가 그게 전혀 안 되고 있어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위에서부터 가파르게 엎어쳐 버리니까 어, 악성 슬라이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생겨요.
음. 어, 일단 네, 박용택 선수님의 고민.
네. 네네.
네. 그러니까 제가 이따 알려드릴게요.
네.
그럼 이제 정근우 선수님 고민.
저는 저도 연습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백스윙 할 때 이거 어느 정도에 가야 되는지 각이 매번 칠 때마다 좀 많이 틀려져요.
음.
음.
그래가지고 어느 정도가 본인한테 적정한 이 백스윙 위치인지
음.
네.
포지션인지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
음.
그러면서 이제 이 턴이 이게 채부터 나와야 되는 건지 허리 턴부터 돌아가야 되는 건지
오, 시작을, 네.
음.
시작이 어, 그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.
오.
네.
네, 일단 그 부분도 제가 일단 레슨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네, 일단 바로 레슨 시작해볼게요.
네네.
박용택 선수님 고민이 이제 오른, 어, 오른쪽 어깨가 뭐 올라오면서 클럽이 바깥쪽으로 내려오는 거, 이게 고민이셨잖아요.
그렇죠. 네네네. 네.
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오른쪽 어깨가 올라온다는 거는 회전이 옆으로 잘 된다라는 거예요.
음.
회전이 옆으로 잘 되는데 이제 클럽이 바, 바깥쪽으로 내려오는 게 문제거든요.
그렇죠.
이제 그러면 이제 몸 회전은 옆으로 하고 이 클럽만 아, 안으로 내리는 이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네. 음. 네네네.
음. 일단 어, 많은 분들이 이게 동작만 보고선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는데 볼 칠 때는 이렇게 동작을 잡고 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몸 회전도 들어가고 클럽 손이 내려가고 이런 연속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좀 느낌이 달라요.
예, 예, 예. 음. 음.
이제 몸 회전이 들어가게 되면 그 손은 더 뒤로 내려와야 돼요. 네, 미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 뒤로.
어.
네, 더 뒤로 내려와야 몸 회전이 됐을 때 선생님이 원하는 그 자세가 나와요.
뒤로. 예. 예, 예. 네. 어. 아, 뒤로.
좀 뒤로 되게 근데 이게 엄청 어색해요.
어색하죠.
엄청 어색한데, 네, 약간 그런 느낌.
괜히, 어? 쟤 어디 갔지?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
약간 저는 이제 어떤 느낌을 받냐면 공을 보는데 채는 뒤에 있어요.
예. 예, 예, 예. 안 본, 아, 그런 느낌.
네, 약간 이런, 과하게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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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자세로, 자세를 봤을 때는 딱, 딱 안쪽 플레인으로 잘 내려와요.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연습하시면 처음부터 잘 맞진 않는데 이제 슬라이스 구질이 없어, 좀 없어지실 거예요.
아. 예, 예, 예.
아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, 어, 이 클럽 끝이 있죠.
네네.
클럽 끝이 뒤로 내리더라도 공을 향해야 돼요.
네네네. 네.
이, 이게 공을 향하고 있어야 이게 내릴 때 공이 맞거든요.
네, 그런 느낌으로. 이제 거기서 이제 몸 회전도, 네, 약간 그런 느낌. 네.
어씨, 어디 갔어? 이런 느낌.
아, 또 예능 욕심 부린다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참.
<laughs> 예, 약간 연습할 때 그런 느낌을 한 두 번 정도 하시고 볼 칠 때는 그냥 쳐보세요.
예, 예. 어.
느, 느낌만 가지고
오씨.
어.
몸 회전도 같이. 네네.
오씨. 유연성이 좀 떨어져서 그런가요? 그런 것도 있겠죠?
안 하던 동작이라 약간 불편함이 있는 건데 아마,
아. 아.
아, 이제 구, 이제 굳을 나이야.
아마 이게 이, 이 자세는 좌타로 했을 때는 많이 하셨던 자세일 거예요.
장타로 하면은, 아, 저, 아, 유연하게 나오네.
네. 이게 좌타로 했을 때는 많이 하-, 하셨던 자세인데 알고는 있지만 몸이 안 되는 거예요.
예. 아, 맞아요.
<laughs>
아.
그 느낌 가지고 칠 땐 그냥 치시면 돼요.
아, 오케이.
네.
<laughs>
그럼 일단은 좀 이런 이렇게
어, 방향성이 좋아졌네요. <laughs>
방향성이 좋은데요?
사이드 스핀은 많이 안 먹어요. 이렇게.
아.
어.
와. 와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 <laughs> 아니, 유튜브 촬영하는데 뭐 하는 거야, 지금? <laughs>
아니, 그 강, 그걸 좀 몸에 익혀야.
아, 그렇죠.
자, 참나, 진짜 환장하겠다.
아, 시원해.
저 혼자 느끼고 계신 거예요, 그 느낌을.
예, 진짜.
네.
<laughs>
아.
일단은 이 연습을 어느 정도 하고 이제 원래 치시던 대로 하면은 이게 좀 교정이 돼요.
예. 아, 그렇죠. 어.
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연습 드릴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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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무조건 쳐야 된다는 건 아니고 이 연습을 통해서 이게 좀 더 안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연습 방법.
어. 음. 음, 그럼 지금같이 이제 막 이렇게 훅이 나도 사실은 나쁘진 않은 거죠. 결국엔 이렇게 컷 돼가지고 이제 슬라이스보다는.
그러니까 이 밀리는 분들은 이 자세를 했을 때 저렇게 안 나요.
예.
네, 워낙에 지금 이제 몸을 잘 쓰시니까 지금 반대로 확 바로 나가는 건데, 아, 감각이 좋으신 거죠.
아. 아. 그럼 감각이 너무 뛰어나서 그런 거죠. 아. 확실히 밀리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요. 예.
어, 정, 그리고 정근우 선수님이 궁금해 하셨던 게 백스윙 탑 크기.
어, 저는, 네네.
백스윙 탑 크기랑 다운스윙 시작할 때 이제 뭐 어디부터 출발하냐 이거였잖아요.
네. 네네네.
일단 백스윙 탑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디까지 가야 된다는 건 없어요.
네.
이거는 좀 사람마다 유연성에 따라 좀 다른 건데, 어깨가 많이 안 올라가는 분들이 있어요.
네.
이렇게 들었을 때 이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고
네.
아이고, 아파.
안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고,
네.
저는 아이고, 아파. 이러는.
이거는 유연성에 따라 달라요.
아.
근데 이, 이게 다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게 몸, 몸을 밑에 둔 상태에서 이게 탑까지 다 올라가요.
음.
근데 이제 이게 안 올라가시는 분들은 아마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갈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더 하려고 몸을 뒤집으세요.
어.
그러니까 이
아.
아.
몸을 뒤집는 거는 백스윙 탑에 변화는 없어요. 그냥 여기서 몸을 뒤집었냐 안 뒤집었냐 이거기 때문에
아.
음.
몸을 이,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최대한 올라가는 만큼만 올라가, 올리시는 걸 저는 좀 추천합니다.
음. 음.
아. 그 다음에 이제 턴.
턴.
네네.
이것도 되게 이 골프의 스윙이 엄청 많아요. 이론, 이론 많고, 이론도 많고, 이제 뭐 힘을 쓰는 방법도 많은데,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게 하체 먼저 회전을 하고 이제 뭐 어깨, 뭐 손, 이게 이런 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건데, 솔직히 이거는 어, 저같이 키가 작고 좀 이게 좀 짧고 굵은 사람들은 이게
음.
아, 저요? 네, 네, 네.
안 돼요.
안 된다고요? 네.
네, 이게 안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상체 위주로 친다던가 아니면 상하체를 한 번에 같이 돌려버려야 돼요.
음,
저 같은 경우는.
아.
그래야 힘을 좀 더 실을 수 있어요.
어, 어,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거 먼저가 아니고 상체 하체를 한 번에, 네,
어.
아.
같이, 가, 같이 돌려요. 저 같은 경우는.
통스윙 같이 그냥 한 번에.
네.
아.
그러니까 이제 정근우 프로도 많이 짧으니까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?
<laughs> 저랑 체격이 비슷하시니까 하체를 하려고 해도 이게 꼬임도 별로 안 생기고 오히려 허, 허리에 부담이 좀 많이 될 수가 있어요.
음. 예, 예. 어, 아.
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상하체를 같이 돌리는 방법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미 몸은 되게 잘 쓰세요. <laughs>
아, 지금 최대한, 어, 아니, 지금 최대한 한 번에, 한 번에 치려고 했어요.
날아가려고 그러는 거야? 아.
아, 네, 어우, 너무 좋아요. 네.
아.
확실히 안정감이 있다.
아. 힘들어요.
일단 스윙은 너무 좋아요.
아, 좋아요.
<laughs> 네.
좋아요. 감사합니다. 네.
지금까지 두 레전드 선수분들의 고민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. 좀 오늘 레슨 내용 어떠셨나요?
아, 그러니까 확실히 정말 뭐 많은 이론들이 특히 이제 드라이버 칠 때 그런 이론은 정말 야구 타격하고 거의 뭐 그냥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어, 네.
근데 중요한 건 결국에는 연습 안 하고 잘하려고 하면은 사기꾼이다.
아, 네네.
<laughs> 네. 근데 결국에 그 느낌이 사실 어떤 느낌인지 알고, 아, 맞아, 그렇게 쳐야 되는 건지는 아는데 연습을 안 하니까요.
네. 그죠. 이거는 안다고 해서 이게 나오는 동작이 아니거든요.
<laughs> 맞, 그쵸.
연습을 해서 몸에 익혀야 이게 되는 거니까요.
예. 익혀야 되는 거죠. 어.
시청자분들도 이게 보시고 꼭 연습장을 가셔서 한 번씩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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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정근 선수님은.
아, 일단 뭐 저는 일단 티비에서만 보던 일단 김홍택 프로님을 일단 음. 어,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장타를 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되게 궁금했었는데, 어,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일단 그런 부분을 알 수 있, 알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저 스스로가 또 드라이버에 대해서 요즘에 조금, 어, 미스샷이 좀 많아가지고 좀 불안감이 좀 있었는데, 아, 오늘 좀 레슨을 받고 하면서, 어, 불안감보다는 또 자신감을 가지고, 어, 필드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
네, 일단은 뭐 시청자분들도 이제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제 그 궁금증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